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난 시간에 블럭을 통해서 카운트 위젯을 만드는 방법을 알아봤어요. 근데 블록 등을 보셔도 알겠지만 생각보다 상태 관리가 코드의 양이 많아요. 우리는 단순하게 처리를 하고 싶은데 이럴 경우에 페이지와 분리된 비즈니스 logic을 만드는 블럭이 코드 양이 많으니 이 외에 다른 방법이 있는지 알아보고 싶은데요. 이런 걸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plugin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provider라는 거고요. Provider는 inherited widget이라는 거를 wrapper로 해서 사용하기 쉽고 좀 더 재사용 가능하게 만들어 놓은 plugin이에요. 그래서 이 provider를 이용하면 몇 가지 장점이 있는데요. 리소스의 단순화된 할당 및 해제가 가능하고요. 지연 로딩이 가능하고요. 클래스를 새로 만들 때마다 매번 작성해야 했던 부분을 크게 줄입니다. 이게 우리가 이제 provider를 사용하려는 가장 큰 장점이에요. 블록 대신에요. 그리고 DevTool에 친화적이어 가지고 뭐 provider를 사용하면 application state가 Flutter의 DevTool에 표시가 된다. 뭐 이런 부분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inherited widget을 좀 더 쉽게 사용하는 일반적인 방법을 제시하고 있고요. 복잡성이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는 수신 메커니즘을 가진 복잡한 클래스에 대한 확장성이 향상되었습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알림 발송을 위해서 change notifier 같은 거를 뭐 이용해서 처리한다 라고 하시면 돼요. 일단 provider를 설치를 해 볼게요. Flutter pub add provider 라고 하시고 flutter pub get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YAML에 한번 가보시면 pubspec provider 6.03이 설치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게 최신 버전인가 봐요. 그리고 원래의 페이지로 이동을 해볼게요. 그리고 이번에는 예전에 만들었던 카운터 이벤트 블럭 뭐 observer들이 있는데요. 이 부분들은 다 지워버리고 네, 조금씩 수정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클래스를 하나 만들 건데 counter provider를 만들 거예요. Counter provider extends change notifier로부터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이 녀석은 int로 count를 가지고 있고요. 이거는 get에서 외부에서 사용하려는 녀석이에요. get count를 하나 만들어서 얘가 count를 참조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void로 increment를 하나 생성할 거예요. 자, 블럭에서는 cubit 같은 경우가 이거하고 비슷했죠. 그 다음에 카운트를 늘려주고 notify listeners를 통해서 알림을 전달할 거예요. 자, 마찬가지로 복사해서 decrement를 만들어주고 이때는 마이너스 마이너스겠죠? 자, 이렇게 했으면 counter provider는 만든 거예요. 네. 그 다음에 main app으로 이동을 해볼게요. main app으로 이동을 해서 material app이라고 되어 있는 곳에 저희가 home이라는 거를 BLoc provider로 이전에는 했죠. 이 bloc을 뭐 provider라고 바꾸고 BLoc provider가 아니고 change notifier provider라고 있어요. 네, 이걸 누르시면 이렇게 추가가 될 거고요. 그리고 creator에 방금 우리가 만들었던 counter provider를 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카운터 페이지를 또 수정을 해야겠죠. 자, 카운터 페이지로 이동을 해볼게요. 카운터 페이지로 이동을 해서 이 상단에서 제가 final count provider라는 걸 만들고 provider of counter provider를 가져올 거예요. context listen은 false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counter provider를 이렇게 만들고요. 이거는 뭐 counter bloc provider라고 해야겠죠. 그리고 여기는 블럭이 아니겠죠. 이때부터는 변경이 될 거예요. 자, 이 BLoc builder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다른 걸로 바꾸시면 돼요. BLoc builder를 저는 consumer로 변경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consumer 안쪽에 counter bloc이 아니고 counter provider가 들어가야겠죠. 네. 그리고 뒤쪽 int는 필요 없고요.
그리고 builder에 context count 하고 하나가 더 필요해요. child를 넣을게요. 그리고 센터에다가 텍스트를 놓을 거고요. 그 텍스트의 카운터는 제가 이 카운트라고 했는데 count 점 count가 돼야 됩니다. 이거 좀 이렇게 변경을 해줄게요. 네. 이름이 좀 그렇죠. 그러면 얘를 카운터라고 할까요? 네, counter 점 count로 할게요. 맞죠? 네, 이렇게 하면 요 녀석, 요 위쪽 counter provider에서 get을 통해서 카운터를 가져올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카운터가 counter provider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여기를 처리하시고 이 아래쪽도 수정을 해야 될 거예요. 그렇죠? 이 context read 뭐 어쩌고 저쩌고 되어 있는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을 지우고 count provider 점 increment 호출하도록 하시면 되고요. 아래쪽 count provider 점 decrement 호출하도록 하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에러가 있네요. Hot reload로 처리할 수 없다는 내역이잖아요. 그러면 이때 가셔가지고 restart를 해주세요. Restart를 해도 오류가 나는 거는 이 simple bloc observer 때문이에요. 위로 올라가 보시면 저희가 bloc override run zoned라는 걸 썼죠. 자, 우리는 이제 Flutter Bloc을 쓰지 않을 거고요. 자, 이런 식으로 일단 수정을 하고요. 그리고 다시 컨트롤 S 누르고 한번 restart 해볼게요. Restart, hot restart를 하시고 플러스를 눌러보시면 이제 변경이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좋죠? 자, 여기 보시면 우리가 provider 같은 경우는 count provider 하나만 생성을 했어요. change notifier에서 그 확장된 상속한 녀석이고요. 그 count provider에서 increment하고 decrement를 선언해서 그 카운트를 증가를 시키거나 감소를 시키고 그 내역을 notify 했습니다. Notify 하게 되면 그 notify 한 내역들을 이 consumer 쪽에서 받아서 처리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Floating Action Button에서 count provider increment를 실행을 했잖아요. 실행을 하면 increment가 되고 increment notify를 하게 되면 notify는 consumer를 통해서 이 각각의 context counter child 중에 이 카운터로 전달이 될 거예요. 그러면 counter.count를 넣게 되면 이 카운터 페이지의 stateless widget이 rebuild 되면서 이 텍스트를 다시 그리게 됩니다. 그래서 stateful widget이 아니어도 provider나 Bloc 같은 거를 이용하게 되면 re-render를 시킬 수 있는 거예요. 그렇지만 만약에 꼭 stateful이 필요하다 라고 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 경우에는 예를 들면 initial state 같은 게 꼭 필요할 경우가 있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stateful widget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Stateless widget을 사용하지 않고 stateful widget을 쓰시려고 한다면 꼭 그러면 그렇게 쓰시면 돼요. 그리고 대부분은 이런 provider나 Bloc 같은 경우를 쓰시게 되면 거의 대부분 stateless widget으로 처리를 하게 될 거예요. 네, 다음 시간부터는 Riverpod라는 provider를 더 확장한 라이브러리를 보여드릴 거고요. 그거 같은 경우에는 provider에서 어떤 에러나 이슈가 있었던 부분들을 더 깔끔하게 정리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뭐 지금까지 우리가 쭉 해오면서 사실 Bloc을 사용해 봤고 그 다음에 provider를 사용해 봤는데요. 우리는 이쪽에서 특별한 문제점을 확인하기는 힘들었잖아요. 왜냐하면 저희는 너무 간단한 프로그램을 해봤기 때문이에요. 그렇지만 복잡한 프로그램을 사용했을 때 이 provider 쪽에서 문제가 조금 있어요. 그래서 이슈 같은 게 있어서 context와 관련된 이슈들이고요. 그럴 경우에 문제가 생기는데 이런 문제를 Riverpod가 많은 부분에서 처리해 줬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은 Riverpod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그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